아, 예, 같이 뛰어가, 뛰어가. 뛰어가요. 고고고 가.
아, 영웅들. 아주 끈질긴 족속이지.
전리품 빨리빨리 눌러줘요.
너희 동료가 내게 도전했고 대가를 치렀다.
Run out.
아, 그리고 혹시 검등용 위크오라 없으신 분 있으면 얘기해요.
일어나라. 놈들을 처치하라.
여러분 looting하세요. Looting. <clears throat> 다 looting. 검등용 위크오라 나, 나는 없다 하신 분 다 있으세요? 아, 여기는 이게 있어야 좀 시련 딱 뜨면은 띠딩 하면서 알려주거든요. 자, 다 있으신 거다 알겠습니다. 자, 근딜 탱커 다 이쪽. 그 원거리는 이쪽. 자, healer분은 아드레날린 걸리면 여기. 자, 그리고 원딜러분들은 아드레날린 걸리면 이쪽. 알겠죠? 근데 대신 이렇게 기둥 뒤로 숨지 않기. 이쪽에 최대한 계세요, 여기. 그리고 근딜러분들은 죽을 때 어떡하냐. 아드레날린 걸렸다 하면 이쪽. 알겠죠? 탱커분들도 마찬가지예요. 아드레날린 걸리면 이쪽 오세요. 알겠죠? 자, 그리고 우리 그 녹장판, 녹장판, 아니, 녹장판은 여기. 여기 의자 있는데. 알겠죠? 자, 그리고 푸른 장판 걸렸어. 그럼 여기서 같이 맞고. 근데 녹장판, 푸른 장판 한 명이 같이 걸렸어. 그럼 어떡해? 여기서 같이 맞고 이쪽으로 이동. 알겠죠? 알겠죠? 예, 같이 맞고 이쪽으로 이동이에요. 그리고 어, 사제님들 오늘 방벽 있으신 분.
어, 두 분, 세 분. 어, 세 분 다 있네? Good, 좋아요. 그러면은 어쨌든 사제님이 먼저 써주시고, 그 다음 개드리님, 그 다음 물량님 이렇게 원, 투, 쓰리로 쓸 거예요. 알겠죠? 근데 본진에 푸른색이랑 녹색 두 개 다 깔렸는데 공대가 이동하기 힘들어. 그러면은 물약드세요님이 먼저 첫 번째 써주세요. 본진에 여기. 알겠죠? 공대 생존용으로 써주세요. 그리고 어쨌든 님이랑 개드리님은 탱커 생존용으로 쓸 거예요. 고억도 가능하시면 고억은 탱커한테. 고억 있으신 분 누구누구 누구예요? 안 죽었으면 좋겠어요, 저도. 물량님 있고 그린님. 그러면 <clears throat> 자, 개드리님이 먼저 방벽 써주시고, 아니, 그리고 물량님 두 번째 써주시고, 그리고 고억도 개드리님 먼저, 그 다음 물량님 그 순으로 쓸게요. 그리고 화저셋을 입을 거기 때문에 어글량이 좀 낮을 수도 있다는 거 이해해주세요. 화저 좀 챙겨 입고, 그리고 탱탱님한테 제가 경계 좀 넣을게요. 아, 어글 높은 분 거 뺏어가려고. 슬프님이 이 차 탱으로 일단 생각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제가 죽으면 경계 없어질 거예요, 탱탱님. 자, 화보 드실 수 있으신 분은 드세요. 여-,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. 갈게요.
Five, four, three, two, one.
아, 그리고 여러분 조심해야 될 거, 한 사 초 있다가 해요. 딜. 알겠죠? 사 초 있다가. 네, 어글 꼭 보셔야 돼. 네. 어글 좀 보세요. 자, 딜 시작.
Target you. Run out.
힐업 계속 주세요. 자, 개드리님 방벽 한번 써주세요.
Run out.
개드리님 방벽 한번.
자, 그 다음 개드리님 고억 준비. 개드리님 고억 준비. 고억 써주세요.
Run out.
자, 그 다음 물약드세요님 방벽.
Run out.
자, 그 다음 어쨌든 사제님 방벽 바로 써주세요. 방벽.
Run out.
나이스. 오케이. 계속 살려요. 저 죽이지 마요. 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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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 오, 살았다. 나이스.